네, 안녕하세요. 머신러닝으로 스포츠 승부의 세계를 예측해보는 채널 토니볼의 토니입니다. 네, 오늘 일월 이십구일은 엔비에이가 네 경기 있었고요. 그리고 내일 일월 삼십일은 열 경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 간단하게 어, 살펴보고 내일 경기 이렇게 좀 경기를 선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어, 어저께 경기 중에서 어, 확실하게 이제 추렸던 경기는 요 피닉스랑 골든스테이츠 이 한 경기였습니다. 뭐 토니볼 어, 마진이 똑같이 나왔고 어, 피닉스가 어, 일 점 오 마이너스 핸디를 받았고 골스가 배당 적중률이 오십오 퍼센트가 나와갖고 요거는 예, 골스 사이드로 보자라고 예, 해서 요부 한 경기를 이렇게 확실히 좀 추려봤는데, 네, 이 경기는 완전히 예, 피닉스가 대승을 하고 골스가 대패를 했습니다. 네, 그래갖고 네, 요 경기는 적중이 되지 않았고요. 아, 그리고 어제는 조금은 좀 이슈들이 많은 경기가 있어서 제가 좀 조건값들을 좀 많이 달았었었는데, 네, 마이애미 클리퍼스 경기가, 아, 마이애미가 베테랑들이 하나도 못 돌아왔어요. 뭐 버틀러도 그대로 아웃 상태로 끝났고요. 뭐 드라기치랑 이궈달라도 다 아웃이 돼버려갖고 아침에 뭐 타일러 히로 선수는 돌아오긴 했으나 어, 라인업을 봤었을 때 아, 이걸로는 힘들 수 있겠다라고 했는데 역시 슬픈 예감은 틀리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 경기는 클리퍼스가 이겨갖고 네, 요 부분은 네, 클리퍼스 쪽으로 기울었고요. 그리고 어저께 디트로이트랑 레이커스 경기는 네, 디트로이트가 어저께 우리에게 슬픔을 안겨줘서 또 오늘 또 어떤 일을 벌일지 모른다, 이 경기는 패스하자라고 했는데 어, 약간 이변이라고 표현하면 조금은 좀 애매하지만 어, 의외의 결과가 나왔죠. 네, 디트로이트가 레이커스를 십오 점 차이로 이겼습니다. 물론 레이커스에서 어, 에이디가 못 뛰기는 했지만 그래도 최근에 디트로이트의 모습을 봤었을 때는 어, 에이디 없는 레이커스는 이길 수 없는 상대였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네, 좀 의외의 결과가 나왔고요. 어, 휴스턴과 포틀랜드 경기는 처음에는 포틀랜드가 승기를 잡았었다가 이제 휴스턴으로 뒤집혔다가 또 엎치락뒤치락 하다가 휴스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는 사실 요 한 경기가 이렇게 좀 추려져 갖고 남은 겨-, 한 경기를 갖고 남은 경기를 어떻게든 한번 좀 추려보려고 좀 이렇게 <laughs> 억지를 부리고 조건에 조건을 좀 달고 했었었는데, 어, 앞으로는 그냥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경기 추려지는 경기가 한 경기도 없거나 한 경기만 남으면은 그날은 지난번처럼 이렇게 제가 대시보드만 이렇게 만들어 갖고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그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렇게 오늘 간단하게 네 경기를 살펴봤고요. 어, 그리고 내일 경기 열 경기가 있는데요. 네, 열 경기 중에서 좀 이것저것 또 조건값을 따지니까 남는 경기는 한, 어, 그렇게 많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내일 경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샬럿과 인디애나 경기입니다. 어, 모든 지표가 다 인디애나 사이드를 보고 있는데 배당 적중률이 샬럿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 연전 중 이 두 번째 경기이기 때문에 또 뭐 나눠먹기 공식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티비에스와 배당 적중률이 네, 같은 방향을 보지 않아서 네, 이 경기는 패스를 합니다. 네, 근데 뭐 제 마음 같아서는 뭐 샬럿으로 어, 가고 싶, 아, 인디애나로 가고 싶기는 한데, 네, 우선은 숫자가 이렇게 나와서 이건 패스를 하고요. 네, 문제의 워싱턴과 애틀란타 경기입니다. 네, 어, 워싱턴이 칠 대 이로 네, 티비에스 마진이 오 점 정도가 높고요. 그리고 배당 사이, 배당 적중률도 워싱턴 사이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워싱턴은 현재 삼 연패 중이고, 어, 브래드 빌리비, 브래들리 빌이 사십칠 점을 넣어도 못 이기는 팀이 돼버렸습니다. 근데 내일 요 경기는 네, 우리 워싱턴을 응원하시는 분들만 네, <laughs> 가시는 걸로 하면 어떨까 싶어요. 네, 저도 네, 내일은 브래들리 빌이 꼭 해피한 모습, 네, 뭐 해피한 모습으로 좀 경기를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고요. 어, 요 경기, 어, 라인업이랑 세부 숫자 간단하게 좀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어, 카펠라 선수가 지티디네요. 그리고 뭐 론도도, 어, 지티디고, 뭐 보그다노비치는 아직 못 돌아왔고요. 뭐 갈리날리는 나오겠죠. 트레이 영은 이제 다시 건강하게 돌아온 것 같고요. 어, 카펠라 선수가 빠지면은 또, 어, 어, 방향이 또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어, 워싱턴은, 어, 웨스트브룩이 다시 돌아오네요. 브래들리 빌도 돌아오고, 어, 하치무라 선수도 돌아오네요. 로페스도 뛰고, 어, 베르탄스도 나오겠죠. 네, 그래서, 어, 워싱턴도 그래도 나름 네, 어, 이탈됐던 선수들이 다시 좀 모인 느낌입니다. 네, 요 워싱턴과, 어, 아틀란타의 경기는요. 네, 요 경기 과정부터 좀 살펴볼게요. 최근에 워싱턴이 다섯 경기 중 홈에서 치렀는데, 네, 피닉스만 홈에서 한번 잡았었었고요. 어, 이때 엄청 대승을 한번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그쵸? 백이십팔 대 백칠로 워싱턴이 이겼고, 오랜만에 홈으로 돌아온 것 같네요, 워싱턴은. 그리고, 어, 아틀란타가 홈에서는 경기력이 되게 좋은데 원정을 나갔었을 때는 네, 미네소타를 한번 잡은 적밖에 없습니다. 네, 물론 아틀란타도, 어, 많은 선수들이 부상당했다가 뭐 이렇게 우여곡절이 있긴 했지만, 예, 아틀란타 원정 경기력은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는 그러면은 이제 최근, 음, 경기력을 갖고서 분석을 해보면은요. 워싱턴은 네, 득실 마진이 없고 마이, 아틀란타는 원정 경기력에서 마이너스 칠 정도, 어, 영마진이 났습니다. 그리고 이에프에프 수치는 네, 어, 워싱턴이 훨씬 앞섭니다. 그런데 워싱턴이나 아틀란타나 이런 경기력으로는 승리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에, 분석을 해줬고요. 어, 최근에 맞대결 스탯을 보면은요, 맞대결은 뭐 거의 백중세입니다. 그리고 아틀란타가 골밑은 조금 더 장악을 하고 있고요. Free throw는 네, 워싱턴이 좋고 이에프에프 마진이 예, 요 아틀란타가 아, 삼 점 정도 높은데 또 의외로 어, 맞대결을 했었을 때, 어, 워싱턴만 이길 수 있는 경기력을 갖고 있다라고 이렇게 머신러닝이 분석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요 경기는요, 브래들리 빌이 빌을 응원하고 어, 브래들리 빌이 해피해줬으면 좋겠다는 사람들만 네, 워싱턴으로 <laughs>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뉴욕과 클리블랜드 경기는요, 어, 뉴욕이 홈에선 경기력이 조, 괜찮았었었나 봐요. 아니면은 맞대결을 했었을 때 경기력이 괜찮았었었나요? 네, 티비에스 마진이 구 대 영으로, 어, 뉴욕이 압도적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 배당 적중률이 예, 클리블랜드로 기울어 갖고 이 경기는 패스할 예정이고요. 어, 토론토랑 세크라는요, 토론토만이 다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티비에스 마진 최대 격차가 십이 점입니다. 네, 근데 최대 격차를 벌렸는데 핸디값도 그 안에 들어가고요. 그런데 이 배당 적중률이 네, 세크라 쪽을 가르쳐서 저는 이건 토론토는 그냥 마음속으로만 네, <laughs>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뉴올리언스랑 밀워키 경기 예, 살펴보면은요, 어, 뉴올리언스가 어, 홈 다섯 경기 경기력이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그 밀워키는 둘 다 이길 수 있다라고 나오고요. 어, 티비에스 마진은 칠 점 정도 차이가 나는데 핸디는 육 점 오라서 간당간당하게 커버가 될 것 같아서 요거는 네, 그리고 배당 적중률도 밀워키 사이드를 봐서 요거는 데리고 가는 걸로 네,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경기 세부 스탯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밀워키랑 뉴올리언스 경기인데요. 어, 최근에 득실 마진이 밀워키는 오 점, 뉴올리언스는 삼 점이고요. 네, 리바운드는 네, 뉴올리언스가 조금 더 좋습니다. 근데 뉴올리언스가 리바운드가 최근에 뭐 오십 몇 개씩 갔었었는데 그때보다는 조금 떨어진 것 같아요. 뉴올리언스도 뭐 그런 예, 프로토콜 이슈가 조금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갖고 그런 부분은 조금 줄어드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한 이에프에프 마진이 소폭, 어, 밀워키가 좀 앞서서 네, 앞섰는데 이 경기는 최근 경기력은 둘 다 이길 수 있는 경기력이다 라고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맞대결 경기는요, 네, 차이가 많이 납니다. 어, 이게 지난 시즌이랑 지지난 시즌 네 번 총 맞대결을 했는데요. 밀워키가 다 이겼습니다. 그래서 이에프에프 마진도 한 삼십 점 정도 차이가 나고 이것도 한 십삼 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네, 밀워키만 이길 수 있는 경기력을 갖고 있다라고 나옵니다.
네, 그래서 요 경기는 밀워키 사이드를 보고 밀워키 경기로 좀 추려봤고요. 올랜도랑 클리퍼스 경기는 다 클리퍼스가 다 이기는 걸로 나옵니다. 네, 그리고 십 점 이상 티비에스 마진도 높고요. 근데 배당 적중률이, 배당 적중률도 클리퍼스 사이드입니다. 그런데 지금 뭐 다 아시다시피 그 클리퍼스는 지금 원투펀치랑 뭐 베벌리가 다 빠졌잖아요. 네, 그래서 요거는 프로토콜 이슈로 패스를 할 예정인데, 제가 라인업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라인업을 잠깐 보면은요. 네, 내일 좀, 어, 음, 오십 퍼센트 언더의 지티디가 떠 있기는 해요. 네, 요 세 선수가. <laughs> 그래서 만약에 이 경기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내일 아침에 혹시라도 네, 뭐 폴 조지나 카와이 레너드가 네, 들어온다면은 네, 그때 가서 한번 결정을 해보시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요 경기 뭐 토니볼에서는 패스 하도록 하고요. 뭐 경기 참여하실 분은 내일 아침에 지티디 한번 보시고서 네, 어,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미네소타와 필라델피아 경기입니다. 어, 미네소타가, 저는 필라델피아가 미네소타를 쉽게 제압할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티비에스 마진이 그렇게 차이가 안 납니다. 뭐 이게 원정길이라서 그런지 뭐 필라델피아 경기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 떨어지게 나오나요? 그래서 예, 요거가 크게 차이가 안 나고 그 핸디는 칠 점 오를 받았어요. 그런데 또 필라델피아가 또 배당 사이드는 또 필라델피아 쪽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다 일치를 하지 않아 갖고 저는 이 경기는 패스를 하는데요. 또 필라델피아가 레이커스를 어저께 잡았기 때문에 또 북산 증후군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만약에 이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laughs> 이런 부분들도, 이런 미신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최근에 예, 어, 저희에게 토니볼에서 많은 의심을, 의구심을 가져갔지만, 어, 그래도 결과를 잘 내줬던 오클라호마, 그리고 네, 오클라호마가 이제 브루클린을 홈에서 만납니다. 네, 최근 경기력을 보면은요. 네, 최근에 보면은 네, 오클라는 원래 홈에서 별로 안 좋고요. 브루클린은 또 원정 경기력이 최근에 안 좋았어요. 근데 또 맞대결은 오클라호마가 이긴다라고 나왔고 티비에스는 브루클린이 일 점이 높습니다. 근데 내일, 어, 핸디 조건은 오클라가 팔 점 오를 받았고 배당 사이드는 브루클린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경기는 결과가 어떻게 될지 되게 궁금한데, 예, 토니볼과 배당이 일치하지 않아서 네, 이 경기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 유타랑 댈러스 얘기를 먼저 하겠습니다. 뭐 제가 토론토 경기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십이 점이 최대 차이입니다. 티비에스 마진이요. 그리고 유타가 모든 걸 다 이길 수가 있고 유타는 현재 십 연승 중입니다. 네, 그런데 댈러스가 어, 배당 사이드를 댈러스 쪽으로 받았어요. 그래서 요 경기는 패스하겠습니다. 그런데 어, 이렇게 또 십 연승까지 했으면은 또 한번 부러질 때가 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뭐 요행을 <laughs> 바라시는 분들은 네, 이 부분도 알아서 잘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경기 샌안토니오랑 덴버의 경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 경기 어, 샌안토니오가 최근에 뭐 괜찮아서 샌안이 훨씬 좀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네, 덴버가 그냥 구 점 차이로 앞섭니다. 네, 그리고 배당 적중률도 네, 덴버 사이드를 보고 있고 덴버는 현재 오 연승 중입니다. 그래서 요 경기 마지막으로 라인업이랑 그 티, 에, 세부 데이터 보고서 어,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덴버랑 샌안토니오고요. 뭐 나올 만한 사람들은 다 나옵니다. 머레이, 해리스, 뭐 밀삽, 그리고 요키치 나오고요. 알드리지, 드로잔, 머레이 다 나오고요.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요 두 팀의 그 세부 데이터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덴버는 득실 마진이 플러스 칠 점이고요. 네, 샌안토니오는 네, 샌안토니오도 칠 점이네요. 어, 어, 아니구나. 육 점 정도 되는구나. 그리고 어, 전반적으로 덴버가 삼 점이 조금 더 좋고요. 이에프에프 마진 한 십일 점 정도 앞섭니다. 그리고 두 팀의 최근 경기력은 둘 다 이길 수 있다라고 나오고요. 맞대결은요. 어, 덴버가 구 점 정도 앞섭니다. 그리고 리바운드도 덴버가 확실히 앞섰고요. 어, 삼 점 슛, 우리 감독님이, 포 감독님이 삼 점 슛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게 지금 샌안토니오 숫자로 봤습니다. <laughs> 덴버 역시 덴버 삼 점 슛의 팀답게, 삼 점이 좋은 팀답게, 네, 덴버의 삼 점 슛 적중률은 사십일 퍼센트 정도가 나오고요. 골밑도 확실히, 확실히 골밑도 장악을 합니다. 네, 그리고 어, 보통 free throw는 샌안토니오가 어디 가서 안 지는데, 네, free throw도 덴버가 더 높네요. 그리고 이에프에프 마진은 이십 점 정도가 차이가 나서 최근 두 팀의 맞대결을 보면은 덴버만 이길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어, 데이터가 나옵니다. 네, 그래서 내일 열 경기 중에 요 덴버랑 그리고 밀워키 그리고 워싱턴, 워싱턴은 우리 브래들리 빌 선수를 응원하는 사람만 네, <laughs> 믿기로 이런 식으로 이제 세 경기, 열 경기 중에 세 경기를 추려봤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네, 토니볼에서 네, 경기를 참여하시는 거는 구독자분들의 선택이고요. 네, 책임 또한 구독자분들 몫이라는 부분 네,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토니볼 데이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토니볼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